자, 삼십 번. 자, 주어진 문장. 주어진 문장. 요거 유빈이 뭔 얘기야?
그 천구백 년 초반에 사람들은 steamship을 이용하여 미국으로 여행하였다.
음. 어.
그, 근데 그 사람들은 하루 종일 걸리는 걸로 생각을 했대요.
오케이, 그 lifetime 평생이야, 맞지? 자, 그러면 주어진 문장에서 우리가 앞뒤 문장을 연결할 고리를 찾아서 연결고리를 연결한 뒤에 이 문장을 넣으려면 천구백 년대 초반 예시 뭐다?
예시.
예시 뭐다?
예시.
예시. 자, 그러면 자, 도구가 steamship이래. Steamship 탔던 게, 자, 시간 개념 나왔다. Lifetime 짧게다 길게 걸렸다?
길게.
길게 걸렸다의 예시네. 그럼 앞에는 자, 이동수단이 steamship이 나오는 거야. 맞지? Reckon 모르면 이야기 생각하다 뭐라고?
이야기.
이야기 생각하다 둘 중에 하나다. 알겠니? 자, 그러면 steamship 얘기 나오고, 자, 뒤에는 오래 걸렸다. 그럼 시간 지나고 난 뒤에는 오래 걸린다, 짧게 걸린다? 짧게 걸린다. 시간 흐름, 시간 흐름 이거는 고정이야 변화야? 변화다. 자, 그러면 주어진 문장에 들어갈 거 눈으로 빨리 검색하자. 자, 칠판 봐. 사라짐이야 등장이야?
등장.
오케이. 증기 엔진이 등장한 게 줄였다 넓혔다?
넓혔다.
넓혔다. 우리들의 행동의 영역과 반경을 넓혔다. Area 써 뭐라고?
Area.
Area 뭐라고? 이 글의 주제가 뭐예요?
Area.
증기선 때문에, 증기 엔진 때문에 우리들의 행동이 좁아졌다 넓어졌다?
넓어졌다.
넓어졌다. 선생님 저 radius 모르겠습니다. 시험장 가서 대가리 속에 내 말 울려 퍼지자. 동사만 알자. 뭐? 동사만 알자. 그리고 누구만 알면 돼? 액티비티. 이해가? 왜? 오 번은 앞뒤가 달라 같아? 같아. 맞지? 자, 뒤에 밑에는 미친 예시가 나오겠네요. 어떤 예시? 우리의 행동 반경이 넓어졌다. 정신 차려. 넓어졌다. 눈 똑바로 떠. 자, 우리들은 steamship을 만들었다. 맞지? 어떻게 한다? 더 무조건 비교급은 적은 거라는데 많이 나와야 돼.
많이.
많이. 사람들을 더 많이. 느리게야 더 빠르게야? 더 빠르게.
빠르게.
맞지? 어디로?
바다로.
바다를 가로질러서. Steamship. 뭐, 뭐다? Steamship. 자, 그 다음에 나중에 뭐 만들었다?
엔진.
엔진과 터빈 만들었다. 이것도 무슨 엔진? 스팀 엔진.
스팀.
무슨 엔진? 스팀 엔진.
스팀.
자, 느려졌다 빨라졌다? 빨라졌다. 자, 근데 시간 얘기 아직 나오지 않았다. 앞에는 빨라졌다 개념이었어요. 이해가세요? 자, 그럼 일 번 들어갈 수 있다 없다? 없다. 뒤에 갈게요. Means 수단 뭐라고? 수단 뭐라고? 오케이. 자, 모드, 타입 다 됩니다. 모드하고 타입 다 들어가 상관없어요. Sort. 자, 이거는 종류예요. 자, 뭐라고?
종류. 자, measure 갑니다. 자, measure 명사로 쓰이면 측정 아닙니다. 뭐다? 수단. 뭐다? 수단. 자, way. 아직까지도 way를 문장상에서 길과 방법을 구분을 안 하시는 분이 있는데 구분합니다. 아시겠죠? 이해가세요? 자, 그러면 우리들 운송, 교통, 수단. 자, develop, evolve 다르다, 같다? 같다. From 시작점 맞지? 뭐다? 시작점. 마차에서 train. 자, train은 뭐다?
기차.
기차. 자, 그런데 빼먹지 마세요. 스팀. 맞지? 무조건 빼먹으면 안 돼. 키워드. 자, 그리고 sailboat에서 뭐로? Steamship으로. 자, steamship 나오긴 했네요. 자, 그런데 이 steamship 뒤에 오래 걸린다는 얘기 나오고 비교대조, 시간대조 나와야 됩니다. 나오려면. 자, 그때 뭐가 나왔다? 비행기가 나왔다. 갑자기 비행기 나왔네요. 맞죠? 자, 그리고 언제야? 오늘날 우리는 어디로까지 간다? 우주까지 갈 수 있다. 맞죠? 자, 그럼 여기까지 then까지는 여러분들 단계별 운송수단에 뭘 설명한 거야? 발전 관계 설명한 거죠. 스팀에서 어디로 갔다? 비행기. 그 다음에 어디로 갔다? 우주 비행까지 간 거예요. 아시겠죠? 이 번 넣으시면 안 됩니다. 자, 삼 번 들어갑니다. 여행이 자, used to 동사원형 지금이야 하곤 했다야? 하곤 했다. 뭐라고? 하곤 했다. 애매했던 사람은 used to 동사원형 세 번, 열 번 쓰면서 네 머릿속에 끝내세요. 아시겠죠? 오늘 거는 내일 게 돼야 돼. 알겠지? 그리고 시험장까지 가야 되고. 자, 여행은 지금이야 하곤 했다? 하곤 했다. 일반이야, 특별이야? 특별한 사람만이 했습니다. 일반이야, 특별이야? 특별. 맞지? 과거엔 특별, 오늘날은 반대. 평범한 사람도 한다. 뭐라고? 평범한 사람도 한다. 자, 가볼게요. 뭐 나왔다?
오늘날.
자, 그래서 여기 everyone과 special 무슨 관계? 역접 관계죠? 모두 다 뭐 한다? 여행합니다. 자, 아주 좁은 곳이야, 먼 곳이야? 먼 곳으로 갑니다. 맞죠? 뭐 하는 것 없이, 뭐 하는 것 없이, 뭐 하는 것 없이, 생각 뭐 하는 것 없이, 두 번 생각하는 것도 없이야. 그럼 오래 걸리는 거야, 즉시야?
즉시.
So, without giving it a second thought 하는 건 즉시죠. 이미, immediately. 뭐라고? Immediately. 자, 그러면 지금 삼 번 문장은, 자, 얘들아, 삼 번 문장은 뭐다? 과거의 여행은 특별한 놈, 특별한 이유, 맞지? 자, 현재의 여행은 일반 사람, 일반적인 이유 없이, 뭐라고? 일- 자, 아예 이유도 없이 가는 거예요. 자, 근데 뒤에 봤더니 they. They는 앞에 나왔던 명사 몇 개짜리?
여러 개짜리. 걔네들이 packed up all their possessions. 자, 그들의 소유물들을 부분이야, 전체야?
전체.
전체를 다 쌌습니다. Cabin trunk에 다 쌌고요. 그리고 가지고 갔습니다. 맞죠? 자, 그럼 여기에서 전달하고 싶은 건 현재 사람이에요, 과거 사람이에요?
과거.
과거 사람들의 여행에 대한 얘기죠. 자, 여행 짐 싸갈 때, 자, 저 여행 짐 싸갈 때 여러분 어떻게 한다? 모든 게 다 필요했다. 그러면 가기가 쉬웠다, 힘들었다?
힘들었다.
힘들었다 나타내는데 today 뒤에, 자, today 뒤에 앞뒤 무슨 관계 나와야 되는 거야?
역접.
역접가시죠. 잘 들어. 여기에 시간하고 시간하고 들고 가는 무게가 서로 정반대 둘 다 들어가 있으면 얘가 여기 시작점에 들어가야 돼. 알겠지? 하지만 여기에 시간이 아니라 무게만 나온다 뭐 이런 상황 나오면 여기 들어갈 수 있어. 오답군은 어디 나와야 돼? 오 번과 사 번에만 해당이 되는 거야. 알겠지? 그래야지 네가 글을 읽고 생각과 판단을 한 거야. 알겠어? 그게 아니면 네가 억측을 한 거야. 억측. 안 돼요가 아니라 네 멋대로 보는 거야. 알겠지? 이해가? 글 봐라. 알겠니? 자, 그럼 볼게. 어, 똑같이 나왔다. 어디?
뉴욕.
뉴욕. 자, 언제 동안?
주말 동안.
주말 동안만 다녀올 수 있다. 이해가세요? 자, 그리고 주말 동안만 다녀올 수 있다는 누구의 역접이에요?
올해.
과거.
과거에 평생이라는 기간 동안의 역접이 되는 거예요.
특별한.
이해가세요? 그 다음에 여기 만이다 아니면 손으로 들고 간다.
손으로.
손으로 들고 갈 수 있는 짐짝만 챙깁니다. 자, 그러면 짐도 많아요, 적어요?
적어요.
짐도 적고 기간도 길어요, 짧아요?
짧아요.
짧죠. 자, 그러면 앞에 나왔었던 과거의 예시는 모두 다 들어가야 돼. 뭐가? 시간도 길었고 가져가는 것도 적었다, 많았다? 많았다. 몇 번? 사 번. 오케이? 기억하세요. 몇 번?
사.
오케이. 자, 그래서 셔, 예시 아까 전에 얘기했죠. 예시 뭐 시작 부분이지. 뭐라고?
시작.
오케이. 앞에 뭐 넣어야 돼요? For example. 뭐 들어간다?
For example.
For example. 자, 증기선 발달로 빨라졌으나 계속 여행 시간은 걸리는 시간 는다, 준다? 준다. 정신 차리세요. 자, 민성아 삼십일 번 밑줄 쳐져 있는 문장 빨리 무슨 얘기냐?
단지 그 적은 그 애널리스트들은 그, 그 결정되지 않은 반응의 많은 수를 기록했다.
어. 음. 그렇지. 지적했다. 맞지? 자, 다시.
많은 수예요, 적은 수예요?
적은 수.
적은 수. 많은 수 아니면 정신 차려. 분석가들이 noted. 자, 뭐 했다? 지적과 기록 둘 다 됩니다. 뭐 했다? 지적과 기록. 아니면 보여줬다도 돼요. 상관없어요. 아니면 말했다 돼요. 상관없어요. 아시겠죠? 자, 뭐를요? 소수야, 많은 수야?
많은 수.
많은 수의 undecided가 여러분 뭐야? 결정이야, 결정하지 않은 거야?
결정하지
결정하지 않은 respondent. 반응이죠. respond 나왔잖아. 반응이죠. 응답자죠. 뭐라고?
응답자.
응답자. 뭐라고?
응답자.
응답자들이 아직까지 결정했다, 안 했다?
안 했다.
안 했다. 소수야, 다수야?
다수.
다수가 선거 일주일 전까지 다수가 아직까지 결정을 하지 못했다라는 것을 파악했습니다.
결정하지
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 이 지문이 들어갈 거는, 자, 이 지문이 들어갈 거는 앞에는 선거 관련 얘기, 그 다음에 얘네들이 선거를 끝낸 거야, 하기 전이야? 하기 전.
하기 전.
그리고 여기는 선거 얼마 전이야? 일주일 전이잖아. 맞지? 그러면 앞 문장에 선거 한 달 전, 이 주 전, 삼 주 전 훨씬 과거가 나와야 돼. 그리고 이 뒤에 문장에 뭐가 나와야 돼? 선거가 끝난 후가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이해가? 오케이? 정신 차려. 예상을 안 하면 세상 살면서 그냥 당하는 거야. 문제도 똑같아. 정신 차려. 자, Public Opinion Polls, 여론조사. 뭐라고?
여론조사.
자, 몰랐던 사람 빨리 채우세요. 자, 여론조사. 자, 여론조사는 스냅샷 전체다, 부분이다?
분.
부분 샷 찍어놓은 걸 모아놓은 거예요. 아시겠죠? 스냅은 이거야. 스냅은 뭐라고? 빨리야. 스냅 뭐라고? 빨리야. 아시겠지? 자, 스냅샷 하면 여러분들 우리가 오랫동안 생각하고 찍는 거야? 빠르게 찍는 거야?
빠르게.
빠르게 찍는 거야. 이해가세요? 자, 스냅은 다시 한번 갈게요. Snap decision이라고 한다면 그럼 뜻이 뭐가 되겠어?
빠르게.
빠른 선택이에요. 아시겠죠? Snap decision 뭐라고? 빠른 선택이에요. 아시겠죠? 스냅 까먹지 마세요. 자, 의견을 빠르게 종합해 놓은 거고, preference 아직까지도 이거 되게 진짜 뭐 고조선 시대 때 얘기하는 놈들이 많은데 taste 뭐라고?
Taste.
Taste, favor 뭐라고?
Favor.
오케이, 좋아함이죠. 뭐라고?
좋아.
좋아함. 맞지? 뭐라고? 좋아함. 어려운 얘기하면 선호. 맞지? 자, 어디에서? 나중이야, 특정 순간이야?
특정 순간.
특정 순간 자기가 지금 여론조사 당할 때 그 순간에서 자기가 뭘 좋아하는지를 다 종합을 해서 묶어놓은 거예요. 어디에서? 시간상에서. 맞지? 자, 표현한 거야? 표현되어진 거야?
되어진.
표현되어진 거. As 뜻 너무 쉬워요. 역접이야, 순접이야?
순접.
오케이, 처럼. 뭐라고?
처럼.
처럼. 어디에서? In response 또 나왔어. Respond 가만히 있는 거야? 반응한 거야?
반응.
반응과 대답이지. 어디에다가? Specific question 앞에 나왔던 그대로 받아놓으면 되겠네. 뭐야?
그렇지. 특정 여론조사 질문. 이해가세요? 그러면 첫 번째 문장은 처음부터 끝까지 딱 존재 이유는 하나입니다. 여론조사란 무엇이냐. 맞지? 여론조사란 무엇이냐. 첫 번째 문장. 자, 여론조사는 존재 이유가 뭐예요? 정해진 시간에 그 사람이 뭘 좋아하는지를 파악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해가세요? 여론조사보다 정해진 시간에 그 사람이 뭘 좋아하는 거 파악하는 거야.
정해진
알겠지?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알겠지? 정신 차려. 자, given that 쫄지 마세요. Regarding 뭐예요?
Regarding.
오케이. 뜻 뭐예요? 고려해 볼 때 뭐라고?
고려해 볼 때.
오케이. 너무 많이 해서 내가 귀찮을 정도지만 내가 귀찮으면 니네들 맨날 죄책감 드니까 다시 쓸게. 자, given that, considering, regarding 다 뜻은 뭐야? 고려해 볼 때 모르면 지워. 알겠지? 애매하면 지워라. 애매한 거 갖다 둬놓고 오답 낸 다음에 애매하게 계속 생각하지 마라. 그냥 깨끗하게만 생각하자. 어떻게? 모르면 콤마까지 지우고 해라. 알겠냐? 자, definition 뜻이 뭐예요?
정의.
오케이. 앞에 나왔죠? 맞죠? 자, 어렵다, 쉽다. 오케이. Fairly 모르면 지워라. 알면 좋죠. 꽤. 뭐라고?
꽤.
꽤 쉽습니다. 뭐 하는 게?
이해하는.
오케이. 뭐를? 상황을요. 자, 지금 키워드 뭐예요? 여론조사죠. 맞죠? 자, 어떤 상황 속에서예요? 여론조사가 맞다, 틀렸다? 어, 틀릴 수 있는 상황을 이해하기가 겁나게 쉬울 겁니다. 정의가 뭐야? 오랜 기간이 아니라 특정 기간 동안이야. 알겠지? 이틀이면 이틀, 삼 일이면 삼 일이야. 그동안에 사람들이 좋아했었던 자기의 선호도를 표현하는 게 뭐다? 여론조사야. 이해가세요? 자, 그러면 여론조사는 장기간이야, 단기간이다? 단기간 아니면 순간입니다. 그러면 그 정의만 안다면 여론조사가 맞는 거야, 틀린 거야? 틀렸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뒤에 뭐 나온다? 그거에 여론조사가 맞은 거야, 틀린 거야? 틀린 거에 대한 예시를 설명하겠죠. 이해하세요? 자, 빨리 갈게요. Opinion polls 또 뭐예요?
여론조사.
자, 이거 모른다고 자 더듬거리는 순간 너 미친 시간 낭비하고 너 지적 능력 낭비하는 거예요. To 시작점이야, 끝점이야? 오케이. 자, 그러면 여론조사인데 언제 한 거야?
천구백팔십.
천구백팔십 년에야. 알겠지? 자, 근데 lead up, lead는 까먹지 말자. Lead는 가만히 있는 거 이끄는 거야. 어차피 화살표는 이쪽으로 가는 거야. 알겠지? 자, 천구백팔십 년도까지 이끌려서던 여론조사는, 자, 여론조사, 아이고, 아직 다 안 끝났네. 천구백팔십 년대 presidential election 뭐예요?
대통령 선거.
그렇지. 대통령 선거를 이끌었던 여론조사는 가렸다, 보여줬다?
보여줬다.
보여줬다. 지미 카터 대통령이 defeating, 아이고, 어렵지 않네요. 짓밟다. 패배 아니에요. 정복하다 뜻이에요. 아시겠죠? 뭐라고? 정복하다. Conquer 뭐예요?
오케이. 정복하다 까먹지 마세요. 그러면 난 졌다라고 할 때 뭐라고 합니까? I'm defeated예요. 아시겠죠? 명사. 명사 defeat은 패배예요. 아시겠죠? 조심하셔야 돼요. 동사 할 때는 뭐다? 정복하다, 이기다의 뜻이에요. 자, 여론조사 봤더니 뭘 보여줬다고 합니까? 자, 지미 카터 그 당시에 대통령이 지고 있었다, 이기고 있었다?
지고
Defeat 동사잖아.
이기고 있었다.
이기고 있었습니다. 뭐라고?
이기고 있었다.
이기고 있었습니다. 정신 차려. 뭐라고?
이기고 있었다.
이기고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challenger 뭐 하는 사람을?
네.
도전하는 사람.
도전자 로날드 레이건을 이기고 있다라고 보여줬습니다. 이해가세요? 이해 가셔야 됩니다. 누가 누구 이긴다 대상 파악하셔야죠. 제이씨가 누구 이기고 있다?
알.
R, R 이기고 있다. 간단히 파악하자. 알겠지? 이해가세요? 자, 근데 those voters 어머나
없어요.
아니, 여러
투표하는 사람들 여기 있어?
아니요.
아니요.
있어?
없어요.
절대 없죠? 이해가세요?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오케이? 야, 시간 졸라 많이 썼네. 해석해서. 맞지? 나 문제 풀 때는 해석 자체도 안 해요. 찾아가야지. 정신 차려. 찾고 해석하든가. 너가 시험 볼 시간은 앞으로 모의고사를 볼 때는 오 분씩이 더 단축될 거예요. 이유는 딱 하나야. 시간이 부족해서 못 풀겠습니다. 그 시간 안에 맞춰. 시험장 가서는 세 번 봐. 몇 번?
세 번.
오케이. 모르는 문제는 턱, 털 끝 하나도 건들지 말고 나중에 파. 언제 파?
나중에.
나중에 파. 그 다음에 모르잖아? 그러면 철저하게 절대 아닌 것 같은 거 지우고 적어도 선택권을 두 개에서 세 개로 만든 다음에 논리적으로 찍어. 알겠어? 감으로 찍냐? 이런 씨발 인생 감으로 살아? 인생이 로또야? 정신 차려. 알겠지? 확률로 사는 거야. 알겠니? 최대한의 확률 만들자. 자, 그러면 논리적 판단 연결고리 백 퍼센트 나왔음. 반드시 앞에 뭐 있어야 돼?
Voters.
오케이. 있다 없다?
없다.
없습니다. 오케이? 선생님 opinion polls 있잖아요. 아니 이건 여론조사야. 여론조사는 투표하는 거니?
아니.
앞에 정의 나왔지? 뭐 하는 거야? 의견 표현일 뿐입니다. 이해가세요? 뭐다?
의견.
의견 표현일 뿐입니다. 말도 안 되는 명사를 연결해서 네 생각을 넣지 말라 이거야. 알겠어? 따라서 들어갈 곳은 어디?
이 번.
이 번이지. 오케이? 자, 이 당시까지도 원래 이 번 앞에까지는 제이씨가 알알을 이기고 있는데, 자, 이 번에 늡니다. 분석가들이 이거를 opinion poll을 분석해 보니까 아직까지도 사람들이 일주일 전인데 그들의 의견이 확정이 됐다 안 됐다? 안 됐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그러다가 사람들이 어떻게 했다? 앞에 나왔던 이 투표자들이 어, 또 나왔어. 지겨울 정도야. 이 새끼들 미쳤지. 맨날 이 달았어. 고정이야 변화야?
아.
변화했습니다. 소수야 다수야?
다수.
레이건으로 다소 바뀌었습니다. 언제? 시간 나왔네. 시작이야, 마지막이야?
마지막.
마지막. 자, 그러면 초기 여론조사에서는 이렇게 나왔어. 초기 여론조사 맞지? 초기 여론조사는 이렇게 나왔는데 이번에 까보니까 undecided, 사람들이 결정을 해서 못해서 이게 졸라 많다 이거야.
못했어요.
맞지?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어디로 갔어? 마지막에 알알 쪽으로 가서 결국엔 누가 승리하게 되었다?
아,
알알이 뭐하게 되었다?
이기다.
이기게 되었다. 그래서 여기에서 여러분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게 저 defeat이라는 동사를 잘못 해석하면 네가 패배 중이라고 본단 말이야. 그러면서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지. 이해가? 알겠어? 그거 하지 말라고 defeat은 동사 쓰일 때 win의 뜻입니다. 뭐하다? 이기다. win. 이해가? 이해하지 마. 머리에 새겨. 알겠지? 다음에 보면 반짝반짝 거려야 돼. 자, 뒤에 갑니다. 그럼 여기까지가 여러분들 예시 몇 번?
열시.
예시 몇 번?
일.
일 번. 왜 뒤에 봐봐 얘들아. 사람 이름이 같아 달라?
달라요.
다릅니다. 예시 몇 번? 일 번.
일.
그러면 여기다가 여러분들 similarly 넣으셔야 돼요. similarly. 자, similarly 넣어주시면 이거 빼는 거야, 추가하는 거야? 추가 개념이죠.
추가.
이해가세요? 자, 그러면 유명한 뭐야? 해리 트럼프의 사진이죠. 맞죠? 뭘 보여준대? Front page 어디야?
신문의 첫
전면. 그렇지. 신문의 전면. 유명한 신문의 전면에 나오는 해리 트럼프의 유명한 사진. 자, 그 사진 뭐예요? Declare 뭐 하는 거야?
아,
선언했습니다. 뭐라고? 선언했습니다. 뭐라고? 선언했습니다. His defeat. 뭐라고?
그의 패배.
이때 명사로 나왔지. 명사 나온 뜻이 뭐다?
패배.
패배. 동사일 때는 승리. 다시. 자, 엿 같은 단어예요. 아시겠죠? 얘 명사일 때는 패배. 뭐라고?
패배.
패배. 자, 동사일 때는 승리.
승리.
아시겠죠? 자, 그의 패배를 선포했습니다. 어디에서?
대통령 대통령
그렇지. 대통령 선거 천구백사십팔 년 선거에서 얘가 신문 첫 페이지에 자기가 선언합니다. 내가 졌습니다. 라고 대놓고. 얘가 자, 이것 또한 같은 거야, 다른 거야? 다른 거. 기여한다. Tribute 뭐다?
기여.
기여한다. 뭐다?
기여.
기여한다. 뭐에 기여했다? 강점의 약점이야?
약점.
약점.
약점. Polling 다시 한번 갈게요. 무슨 조사?
여론조사.
여론조사의 약점에 기인합니다. 아니면 한술 보태줍니다. 이해가세요? 그럼 얘도 뭐야? 이거를 발표하고 난 다음에 상황이 고정됐을까? 바뀌었을까?
바뀌었어요.
바뀌었습니다. 정신 차리세요. 어떻게 됐다? 바뀌었다.
바뀌었어요.
자, 뒤에 갑니다. Again.
다시.
어, 그럼 앞에 나왔던 상황 반복된다 이거야. 자, poll이 뭐야?
여론조사.
여론조사.
오케이. 여론조사 했더니 야, 씨발 여론조사상으로 누가 진 거야? 누가 진 거야?
만
네, 해리 트루만이 진 거야. 얘가? 그럼 대통령 연맥인 거야. 맞지? 여론조사 돌렸더니 해리 트루만 지지 않았대. 그래서 해리 트루만이 자, 그걸 예측한 거지. 자, 다시 명사 나오면 승리야 패배야?
해배.
패배.
패배야. 이해가? 자, 저 대통령이 패배할 거라고 예측했더니 여론조사가 언제 한 거야?
일주일.
일주일 전에 한 거예요, 선거. 맞죠? 그럼 시간 지났으면 고정이야, 바뀐 거야?
바뀌어요.
바뀌어요.
졸라 웃기죠? 트루만이 어떻게 했다 또?
이겼다.
이겼습니다. 몇 프로였고?
사십.
사십구 점 구 퍼센트였고. 이해가세요? 여론조사 시간 지나면 고정된다, 바뀐다?
바뀐다.
바뀐다. 왜? 여론조사의 정의가 뭐야? 그 순간, 맞지? 아주 짧은 시기 동안에 네가 좋아하는 걸 표현하는 거니까. 이해가세요? 오케이? 그리고 니네들이 받은 성적표 과거 지난 기간 동안에 너야. 알겠지? 거기에 얽매이지 마. 알겠어? 잘했으면 대가리 숙이고 못했으면 대가리 들어. 오케이? 자, 다음 삼십이 번. 자, 삼십이 번 정신 차려. 자, 신주원 삼십이 번 무슨 얘기냐? 밑줄 친 거.
명백한 정보를 웹사이트 페이지는 그 조금 가지고 있다.
어.
또 조금 또는 없다.
오케이.
Interactivity가 없다.
Interactivity가 혼자니 함께니?
함께.
한 개.
함께. 음.
그 추가적인 링크들이 그 부분에 있, 옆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할, 할 수,
불구하고 마지막에 넣어야 돼.
옆에 있음에도 옆에 있는데 그 사이트들은 할 수 있다. 너가 특성화 너의 여행을 특성화하는 데에도 불구하고.
자, 오케이. 너의 여행으로 가면서 지금 많이 벗어날 가능성이 큰데 지금 이 주어진 문장 속에서 얘는 여행 가는 거니 서핑이니?
인포메이션.
서핑.
서핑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서핑하는 거 인포메이션 동그라미 칠게요. 이거 감성이죠.
아니요.
오케이. 자, 이성입니다. 뭐라고?
이성.
이성입니다. 자, 그리고 인포메이션은 여러분들 객관입니다. 뭐라고?
객관.
객관입니다. 정보는 눈에 앞에 보이는 정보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철저하게 정보만 제공하는 웹페이지에, 자, 그럼 저기 나왔던 journey는 단어 바꿀게요. 뭐로 바꿀까? 니네 웹 뭐 한다 그러니?
나
오케이. 서치하고 서핑 다 되겠죠? 자, 뭐 된다?
설.
서치하고 서핑 다 됩니다. 맞죠? 자, 그러면 정보만 제공하는 이 웹사이트는 인터랙티브가 뜻이 뭐지? Interactivity?
상호작용.
상호작용성이 있다 없다?
없다.
있다 없다?
없다.
오케이.
역접 깔아줍니다. 무슨 역접이에요? 봐봐. 이 정보만 제공하는 웹사이트에다가, 맞지? 이 웹사이트에 존재하는 영역과 영역 사이에 뭐를 더할 수 있어? 링크를 더할 수 있다 이거야. 링크를 더하면 네가 그 웹사이트를 남의 거 만드는 거야? 아니면 네 거 만들 수 있는 거야?
네 거.
어느 정도 내 거 만들 수 있어요. 근데 상호작용이야? 내 거만 되는 거야?
내 거.
내 거만 됩니다. 뭘 통해서?
정보를
정보를 통해서. 자, 그럼 이 문장이 들어갈 곳은요. 자, 지금 키워드는 interactivity라고 잡으시고요. 정보만 제공하는 웹사이트는 상호작용한다, 안 한다?
안
안 한다. 그럼 정보 제공하는 사이트가 아닌 것은 뭐 한다?
안 한다.
상호작용한다. 요 관계가 나오는 부분 고르셔야 돼요. 정신 차려. 자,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다. 곱씹으세요. 다시 보세요. 니 거 만드세요. 자, 뒤에 갑니다. How can you figure out? Navigate. Navigate journey. Control. Command야, 통제야?
통제.
오케이. Figure out 모르는 거야, 이해야?
이해.
이해. 밝혀내다. 뭐라고?
밝혀내다.
밝혀내다. 자, 그 다음에 modify 또 나왔다. 지겨울 정도다. Shift 뭐라고?
Shift.
Shift 뭐라고?
Shift.
오케이. 자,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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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나 잘 이해하고 검색하고 조절하고 변화시킬 수 있느냐. 뭐를?
온라인 환경.
오케이, 인터넷 환경. 온라인 environment 밑줄 자, 인터넷. 자, 그럼 인터넷 존재하면 네가 그걸 어떻게 잘 바꿀 수 있느냐? 질문에 대한 답이 이 글의 뭐다? 주제다. 자, 이 질문이 애매한 거다, 중요한 질문이다.
중요한.
중요한 질문이다. 아, 미치겠다. 또 나왔다. 모르겠으면 반성해라. 이 분 전에, 오 분 전에 너 몰랐으면 지금도 모르면 안 돼. 반성해라. Concern 뜻이 뭐야?
관련하여.
관련해서. 뭐라고?
관련해서.
관련해서. Regarding. 맞지? 뭐와 관련해서? Interactive 뭐야?
상호작용.
상호작용 측면. 뭐라고?
측면.
상호작용 측면. 뭐라고?
상호작용 측면.
자, dimension 뜻이 뭐겠어 그러면?
측면.
측면. 면이야 그냥. 뭐라고?
면.
면. 그러면 애매하면 너 제끼시고요. 아는 것만 진짜 뇌리에 박아두세요. 상호작용과 관련해서. 이해가? 오케이? 자, 그러면 이거를 많이 할 수 있으면 상호작용을 많이 할 수 있는 거고, 이게 적으면 상호작용이 적은 거야. 만나보자. 뒤에 갈게요. 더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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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 더비고급이네. 할수록 한다. 뭐라고? 할수록 한다.
할수록
네가 immerse yourself into. 선생님 immerse 모르겠어요. 까먹었어요. 연명 좀 하지 말라고 진짜. 뭐 하는 거야? 나가는 거야? 들어가는 거야? 그렇지.
들어간다.
네가 너 자신을 넣으면 넣을수록이 뭐라고?
내면
넣으면 넣을수록. 자, immerse 몰입하다. 오, 또 알면서 왜 모른 척해? 알겠지? Immerse 뭐다?
몰입하다.
몰입하다. 그럼 네가 온라인 도메인 모르겠으면 environment 갖다 쳐넣으면 되는 거야. 온라인 들어갔으니까. 온라인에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더 몰입하면 몰입할수록 빠져들면 빠져들수록 온라인은 뭐가 된다?
너
생각이 활짝.
이거 특례 기출, 특례 기출, 수능 기출, 특례 기출 한두 번 더 나올 겁니다. Extension이 무슨 뜻이냐?
확장.
확장.
그렇지. 확장. 확장이 뭐야? 내가 나 자신이 작아지는 거야? 내가 넓어지는 거야?
넓어진.
넓어진.
오케이. 너가 어디로 들어간대?
온라인.
온라인 웹사이트로 들어가잖아. 그럼 너 여기도 있고 어디도 있는 거야?
온라인.
온라인.
온라인. 이해가? 그럼 온라인 웹사이트가 누구 게 되는 거야?
내 거.
내 거가 되는 거야. 내가 되는 거라고. 이해가? 자, 그래서 extension 됩니다. 그렇죠? 자, 아니면 뭐 쌍둥이가 들어가도 되겠죠? 자, 그러면 너의 마음이 보다 더 확장되어져 들어가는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해가세요? 오케이? 자, 이거 나왔었다. 알겠지? 근데 졸라 많이 틀렸어. Extension 의미 알면서. 맞지? 자, 정신 차리세요. 자, 그러면 일 번에 들어갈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자, 그리고 이 번에선 여러분들 자, 상호작용에 대한 얘기가 크게 있다 없다?
없다.
없습니다. 자, 삼 번 들어갈게요. 자, 이 번에선 몰입할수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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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이트 누구 거 된다?
내 거.
내 거 된다. 또 다른 내가 된다예요. 아시겠죠? 또 다른 나. 자, 이거 쓰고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Alter ego. 또 다른 나. Alter ego 또 다른 나. 말하는 대로 되니까 말하는 대로 되니까 부정적인 거 다 빼고 하루에 씨발 자기 처자기 전에 할 수 있다. 화장실 벽에다 네 방 벽에다 쳐 붙여놔. 가고 싶은 데야. 그 다음에 할 수 있다. 알겠어? 어? 아니면 목표 점수를 붙여놓고 쳐 할 수 있다라고 하든가. 사람은 세뇌의 동물이 알겠지? 이해가? 알겠냐? 마인드 컨트롤 한번 되기 시작하면 인생 좆같이 쉬워. 근데 나처럼 돌아갈 수 있으니까 조심하고. 그래서 <laughs> 이건 진짜 조심해야 돼. <laughs> 너무 많이 들면은 좀 그래. 자, 어디야? 숙제가 백칠십까지였나?
네.
오케이. 자, 백칠십까지 말고 백칠십이까지 끝내자 그냥. 어. 더 해오세요. 백칠십이까지 아시겠죠?
네.
오케이.
먹고 싶.